이번 주는 체질별 섭생에 대한 얘기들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어, 병은 누가 만들어내느냐? 실은 내가 만들어내고요. 다음에 병을 누가 낫게 하느냐? 어, 내가 낫게 합니다. 그래서 어, 뭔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생각들, 먹어왔던 음식들, 그 다음에 내 생활 패턴들 중에 어, 분명히 무언가가 문제를 일으켰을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서 개선하고 내 습관 혹은 내 행동, 내가 먹는 거, 내 생각들 이런 것들이 변화가 되면은 몸도 변화가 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어, 음, 그런 거는 하나도 바뀌지 않은 채 저절로 몸이 변화한다? 그런 거는 오래 유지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한의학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섭생법, 어떻게 활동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실은 가장 비중 있게 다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음, 태음인들이 세 분이니까 어, 태음인의 관계에 대한 얘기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해드릴게요. 태음인이라는 체질은 어, 폐가 좀 약하고 간이 좀 성한 그런 체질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간이 성하다 보니까는 술을 잘 마셔요. 태음인들 중에서는. 어, 그래서 술자리 늦게까지 남아가지고 친구들하고 이 차, 삼 차, 사 차 뭐 가고 어, 이런 분들이 태음인 중에서는 좀 많은 편이에요. 음, 간에 좀 열이 많은 경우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칡즙, 우리 칡을 좀 꾸준하게 드시면 이제 간에 열을 꺼트리는 데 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태음인들이 폐가 약하다 보니까는 알러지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피부 쪽에 문제가 나타나고, 어, 그 다음에 코나 기관지 쪽에 알러지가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코나 이런 폐 쪽이 약한 쪽은 이제 한증으로 잘 나타나요. 좀 몸이 시리고 냉하고 하는 쪽. 그 다음에 간의 문제로 나타나는 경우는 열증으로 잘 나타나요. 그래서 몸이 좀 뜨거워지고, 그래서 좀 이렇게 한열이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태음인들 같은 경우 이제 코가 좀 안 좋고 피부가 안 좋고 알러지가 많다, 좀 몸이 냉하다, 그럴 때는 뭐가 좋냐 그러면 오미자 같은 거 이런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오미자를 좀 꾸준하게 장복을 하면은 어, 폐에도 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부 쪽이 좀 가려운 이런 게 좀 잘 생기기가 쉬운데 그럴 때는 밤, 밤을 어, 밤을 먹는데 밤 껍질, 겉껍질만 벗기고 속껍질은 벗기지 않고 이 속껍질 채로 먹으면은 어, 태음인들 피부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어, 묘기증이라는 병이 있어요. 피부 묘기증이라 그래가지고는 자기 피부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 딱 그으면은 그만큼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그것도 태음인들한테 잘 나타나는 병인데 태음인들이 좀 알러지 두드러기 같은 게 잘 나타나는 편이에요. 이 폐가 약하고 피부가 약하다 보니까. 그럴 때 이 밤을 속껍질 채로 해가지고 밤을 한 육 개월 정도 꾸준하게 어, 하루에 한 열 알 정도씩 이렇게 꾸준하게 장복을 하면은
날걸 먹나요? 날걸로?
날로 먹는 게 더 좋아요. 익히면은 유해한 성분들이 좀 파괴가 되기가 쉽고요. 어, 날로 먹으면은 그러면은 한, 음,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꾸준히 먹고 좀 좋아지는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태음인들은 목의 기운이 약하다 보니까는 자꾸만 이렇게 좀 땅을 쳐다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 폐라는 것도 움직이는 기관이에요.
움직이는 기관인데 자꾸 이렇게 수그러지는 자세를 하다 보면 폐를 좀 압박을 하게 되니까 폐가 더 약해지기가 쉽죠. 그러니까 자꾸 목을 좀 들어 올리고 운동을 하더라도 상체 운동, 특히 목 운동을 좀 많이 하는 게 좋아요. 태음인들은 이 목 어깨가 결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목의 기운이 약하고 이게 자꾸 결리게 되니까는 자꾸 목을 수시로 좀 움직여주고 흔들어주고 해서 이 목 어깨가 긴장이 되지 않게 하면은 그러면은 기운이 머리로 잘 올라가요. 근데 어, 이 목이 자꾸 굳어지게 되면은 머리로 피가 잘 통하지 않으니까 태음인들 중에서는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혈압 관리를 하려면은 이 목이 좀 유연해져야 돼요. 그래서 어, 자꾸 수시로 좀 어깨도 좀 움직여주고 목도 좀 움직여주고 하면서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고요. 음, 태음인들의 기본적인 마음, 기본적인 항심이라 그러는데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항심은 겁심이라 그래요. 어, 태음인들이 어, 좀 겁이 많은 사람들이 실은 태음인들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워낙에 겁이 많다 보니까는 어, 좀 방어적으로 좀 이렇게 막 성격이 괄괄해 보이고 이런 식으로 내세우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은 아무리 그렇더라도 기본적인 성정은 겁심이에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어떤 데 겁이 많냐 그러면은 어, 좀 낯선 상황. 어, 해서 어, 뭔가 좀 자기가 익숙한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자신 있게 막 이렇게 사람들 이끌고 가고 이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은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한없이 좀 겁이 나요. 그래서 어, 태음인들이 이렇게 그 자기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에 대해서 겁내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태음인들 중에서는 복기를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복기라는 게 과거에 무언가를 이제 했을 때 이게 잘 안 됐을 때 그게 끊임없이 계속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이 되면서 아 그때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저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해서 이거를 끊임없이 이제 복기를 하는 게 태음인들의 좀 기본적인 성정으로 자리 잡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되게 많아요, 머릿속에. 그래서 상상도 많이 하고 좀 가만히 놔두면 혼자서 별의별 공상을 다 해요. 이렇게 상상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어, 행동이 빠르겠어요, 느리겠어요? 행동이 조금은 느려요. 그래서 어, 뭔가 좀 자기가 해봤던 일, 자기가 경험했던 일, 이거는 남들보다 무지하게 빠르게 해요. 그리고 어, 자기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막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욕심이 나는데 자기가 관심이 없는 일에 대해서는 전혀 또 무관심해요. 되게 느려요. 어, 그리고 어, 내가 해보지 않았던 무언가를 하려고 그러면은 남들 하는 거 다 해보고 이렇게 아, 저 사람 저렇게 하네, 저 사람 저렇게 하네 다 관찰해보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서 제일 늦게 가서 움직이는 게 태음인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태음인들이 실수는 좀 적겠죠, 다른 체질들보다. 그래서 음, 근데 실수가 적은 대신에 좀 행동이 느리다 보니까는 어, 다른 체질들이 보기에는 되게 답답해 보일 때가 많아요. 어, 되게 좀 어, 굼떠 보일 때도 많고. 근데 어, 그게 어떻게 보면 태음인들의 하나의 이제 결이에요. 격, 겁심에서 시작이 되는.
어, 태음인들이 가지고 있는 증상들 중에서 어, 겁이 많다 보니까 태음인들은 좀 가슴 두근거리는 증상들이 좀 흔하게 나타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태음인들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어, 벌써 조금 몸에 뭔가 좀 이상이 오는 첫 번째 이제 신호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어, 태음인이 좀 어, 놀라는 증상, 깜짝깜짝 잘 놀래고, 그 다음에 좀 두근두근 막 이유 없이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런 증상이 생기면은 어, 조금 이제 그럴 때는 좀 주의 깊게, 어, 그럴 때는 섭생을 조금 더 철저히 하고 음식도 좀 철저히 가려 먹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커피는 태음인들한테는 어, 쥐약이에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커피 끊어야 되는데 제가 태음인들한테 커피 끊으세요 그러면 다들 싫어하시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카페인 종류들이 태음인들한테는 제일 안 좋아요. 카페인 종류를 마시면은 어, 몸에서 자꾸 이뇨가 돼요. 수분이 빠져나가고 각성이 돼요. 안 그래도 머리에 생각이 많은데 커피를 마시고 나면 생각이 더 많아져요. 막 이런저런 잡생각, 오만 가지 생각들이 다 떠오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꾸 심장에 무리가 생겨요. 그래서 어, 태음인들 중에서는 좀 이렇게 심장에 좀 무리가 오는 경우들, 이렇게 사진 찍어보면 심장이 좀 부었어요. 뭐 이런 표현들, 그렇게 얘기를 듣는 경우들이 좀 많이 생깁니다. 자, 태음인들은 어떨 때 제일 건강하냐? 어, 너무 그렸나요? <laughs> 읽으실 수 있는 분 있나요? 자, 땀 한자입니다. 한해 통창. 어, 땀이 잘 나면은 태음인들은 건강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각 체질마다 이렇게 완실무병인 한 상태가 있는데요. 태음인들은 땀 잘 흘리는 상태가 어, 건강한 상태예요. 그래서 태음인들이 아무리 컨디션이 안 좋고 하더라도 일단은 땀을 좀 잘 흘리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태음인들은 금방 컨디션들이 회복이 됩니다.
땀 잘 안 나는데요.
그래서 땀이 잘 안, 어, 몸의 상태가 좀 안 좋아지면 태음인들은 땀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아까 피부에 문제가 생기기가 좀 쉽다 그랬잖아요. 이 피부가 좀 두꺼워지면서 어, 땀이 안 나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열이 차기 시작을 하고, 이러면 이제 피부 쪽으로 좀 문제가 잘 나타나게 되니까, 어, 일부러 땀을 좀 자주 내주는 게 태음인들한테는 좋아요. 그래서 사우나 같은 데 가가지고는 이제 땀 빼라 그러면은, 어, 소음인들은 땀 빼게 시키면은, 어, 땀 빼고 나서 막 기운 빠져요, 나른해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태음인들은 아무리 이 몸이 약한 상태라 그래도 땀을 쭉 빼고 나면은 어, 좀 개운해요, 어, 좀 정신이 들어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태음인들한테 어, 제가 좀 이렇게 체액을 좀 빠르게 개선시켜주기 위해서 가장 많이 권유하는 게 어, 삼다수 있잖아요. 삼다수 한 통 큰 거를 어, 한 병 이렇게 들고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그냥 마시면은 땀을 많이 흘리면은 이제 체액 좀 소금기가 빠져나가니까 거기에다가 어, 소금을 티스푼으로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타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어, 사우나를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삼십 분 동안 땀을 흠뻑 흘리면서 그 한 통을 다 마시고 그리고 나와라. 이런 얘기들 제가 좀 종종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이제 어떨 때 유리하냐, 이제 아버님처럼 좀 독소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어, 피부로 계속 풀어내고 다음에 새로 또 체액을 좀 보충을 해주고 그러면은 훨씬 더 빠르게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버님도 한번 그런 걸 좀 꾸준하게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음... 태음인들은 이 겁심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어, 일단은 저지르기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태음인들한테 가장 많이 이제 얘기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생각하고 나서 행동하지 마시고 일단 생-, 행동하고 나서 뒤에 생각을 해도 어, 괜찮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제가 많이 드리는데요. 그래서 어, 내가 뭔가 좀 해보고 싶어 이런 생각 들면 일단은 저질러 보세요. 근데 어, 그러더라도 별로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어, 저도 태음인이에요. 그래서 저도 과거에는 되게 막 이렇게 머릿속에 공상도 많고, 음, 되게 좀 뭐 하나 시작하려고 하면 되게 어렵고 했는데요. 요새는 일단은 그냥, 어, 저질러 보고 있어요. 어, 생각해서, 어, 그거 좋아? 어, 그리고 한번 물어보죠. 그거 진짜 좋아하는 거 맞는 거 같아? 어, 그러면 여기서 막 두근두근두근 그거 해보고 싶어 이런 마음이 생기면은 일단 한번 저질러 봅니다. 근데 일단 저지르고 나면 다 하게 되고 할 어떤 능력들이 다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좀 이렇게 두근두근 하는 이런 겁심들, 좀 이런 움츠러드는 마음들, 이런 게 좀 줄어들어요. 태음인들이 가장 부족한 게 목기예요. 목기, 목의 기운이라는 건 쭉쭉 뻗어나가는 기운이라 그랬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것들은, 어, 자, 이런 게 뭔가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목기에 해당이 돼요. 근데 이 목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뭔가 좀 진취적인 기상들, 어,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좀 리더십 이런 게 좀 부족해지기가 쉬운데, 근데 일부러 그걸 자꾸 훈련하고 연습하는 게 어떻게 보면 태음인들한테는 뭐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좀 도움이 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태음인 편은 이 정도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혹시, 어, 얘기 들으시다가 도중에 좀 궁금한 거 있으셨나요?
제가 이야기한 게 저하고 딱 똑같아. 내가 하는 게 행동하고 똑같아.
아, 똑같나요? 아, 태음인 맞네요.
예. <laughs> 똑같아.
그러면요, 선생님, 저기 수업이 지금 지나가긴 했는데 음식은 태음인 같은 경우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아, 아, 제가 그거 안 드렸구나.
죄송합니다. 네.
이따가 식단표 하나 드릴게요. 식단표에 보면은 각 체질별로 맞는 음식들 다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어, 그대로 맞춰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거는 제가 이따가 하나 드릴게요. 또 궁금한 거 있나요? 네, 궁금한 거 없.
근데 태음인하고 소음인하고 좀 비슷한가요?
네.
좀 비슷한 면이 조금 있긴 한데.
음인들끼리 좀 유사한 측면이 많고요. 양인들끼리 좀 유사한 측면들이 많아요. 근데 태음인하고 소음인하고 같이 살면은 태음인들은 소음인 보고는 어, 좀, 좀 싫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고, 아, 너무 고지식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어, 태음인하고 소음인의 결정적인 차이는 소음인은 원리 원칙주의자예요. 그래서 원칙을 정해놓으면은, 약속을 정해놓으면 이건 꼭 지켜야 돼요. 어, 원리 원칙을 하나 딱 정해놨잖아요. 그럼 이거 꼭 지켜야 되는데 태음인들은 자주 어겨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자꾸 그냥 그 상황 따라서 자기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소음인들이 볼 때는 태음인들이 어, 되게 좀, 어, 좀 그런, 좀 뭐 느려 터졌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경우들도 많고, 어, 뭔가 좀 이기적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네.
일 주차 강의 때 그 독을 제거하는 것보다 안 쌓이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었거든요.
네. 어, 네, 그쵸.
그러면은 그런 방법들이 꼭 성격적인 측면, 아, 음식적인 측면도 있을 테고 그 식단표처럼요.
음, 음, 그쵸.
아니면 뭐 성격으로도 구분을 하니까 그런 걸로도 독소를 쌓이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자, 이 독소, 음, 자, 우리, 어, 자, 이 조금 이제 심화학습이에요. 이제 <laughs> 이 질문에 대한 거는, 어, 몸이 내 나일까요? 마음이 나일까요?
네?
내 몸이, 어, 내 주인일까요? 내 마음이 내 주인일까요? 이런 거 한번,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뭔가 좀 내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해봐야 됩니다. 자, 몸과 마음 중에 누가 내 주인일까요? 아니면 뭔가 또 다른 게 내 주인일까요?
마음이 주인이 아닐까요?
마음이 주인.
예.
어, 어, 조금 이제 생각하기에 따라 달라요. 몸은 땅에서 나왔고요. 마음은 하늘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죽고 나면은 마음은 다시 하늘로 올라가고 몸은 땅으로 다시 귀환이 돼요. 그래서, 어, 잠깐 내 몸은 내 마음을 담고 있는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어, 마음에 문제가 생겨도 몸에 문제가 나타나요. 마치 우리 물컵에다가 물을 담아놨을 때 컵이 온전치 못하면 물을 제대로 못 담잖아요. 그래서 몸에 문제가 생겨도 내 마음에 문제가 생겨요. 근데 거꾸로 물이 너무 혼탁해요. 그러면은 컵에 이끼가 끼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마음에 문제가 생겨도 몸에도, 어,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독소라 그러면은 이렇게 먹는 걸로 인해서 생기는 음식의 독소는 실은 몸에 쌓이는 독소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이 마음에도 독소가 많이 쌓여요. 우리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시기, 질투, 근심, 걱정, 욕심, 어, 뭐 분노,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마음의 독소들을 해소하는 것도 실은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어, 하나가 이제 눈물. 어, 마음의 독소는 눈물로 빠져나가요. 그래서, 어, 눈물 흘리고 충분하게 참회하고, 어, 내 잘못을 뉘우치고, 어, 용서를 빌고 여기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미워했던 사람, 어, 용서해주고 누구를 위해서 용서해야 돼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용서해야 돼요. 그 사람 내가 계속 붙잡고 있으면 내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미워했던 그 사람 내 마음에서 떠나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해주고 그 사람 어, 어, 잘 되라고 약오르지만 빌어주고 이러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냥 어, 그 사람 내 마음에서 떠나보내면은 내가 너무 편하잖아요. 나 홀가분해지라고 이제 용서를 하라는 거고요. 그렇게 비어있는 그 자리에다가 어, 뭘 채우느냐면 사랑을 채워주세요. 아, 사랑이라는 거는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개념들이 있는데 우리 한의원에 어, 여기 보이시죠? 뭘로 보이세요? 제가 이 년 전에 어, 배론성지라고 저 제천에 있는데 이렇게 예, 갔다가 배론성지에 있는 선물 파는 데 가서 저거를 보고는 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저 한 권을 샀어요.
어, 저기,
네, 해서 저희 그 약에 보면은 저희한테 약을 처방받으시면은 저희 약팩에 저 사랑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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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읽기는 사랑이라고 읽고 뭐처럼 보이세요?
예,
사람, 사람 뭐 하고 있죠?
예. 사람을, 아, 발,
음, 어, 어, 그쵸. 발 씻고 있기도 하고 침 놓고 있어요.
예, 예. 아, 침 놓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우리 침 놓는 거랑 비슷하죠?
생각하게 다른.
아, 그러네, 정말.
네, 우리 제가 열심히 침 놓고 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분은 피 잘 나오나 이러면서 이제 쳐다보고 계시죠.
아.
그래서 어, 실은 제가 이제 침을 놓을 때마다 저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저 생각을 하면서 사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온전히 수용해주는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만이라도 만약에 나를 온전히 수용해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나한테 괜찮아 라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 어, 그 사람은 세상을 살아갈 큰 힘을 얻게 될 거예요. 근데 어, 세상 누구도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그것만큼 힘들고 외로운 일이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사랑이라는 거는 내가 누군가를 내 마음 그대로 담아주는 거, 어, 평가를 하고 판단을 하고 하는 거는 어, 실은 가족이 하는 역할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요새 사회가 너무 이제 사회화가 되다 보니까는 가족 내에서 자꾸 이제 자녀들 양육하면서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서 각종 판단, 너는 왜 그 모양이니? 뭐 이렇게 어, 어, 자꾸 이제 자기 자식을 판단을 하는데 실은 이 판단이나 이런 평가는 사회가 하는 역할이에요. 부모가 하는 역할은 어, 온전히 그냥 어, 둥지를 지켜주는 것. 그래서 내 둥지 안에 있는 내 자식들을 내가 온전히 수용하고 지지해주는 것. 저는 이제 그게 어, 가장 사랑의 어, 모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누군가 한 사람 나한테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어, 그 사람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자기 중심을 절대로 잃지 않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어, 거창하지만은 어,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저도 날마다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잘 어, 느껴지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